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 그리고 다봄세무회계 이진석 대표님과 함께 지난번에 이어서 지난번에 우리가 그 23년 바뀌는 취득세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한번 살펴봤죠.
취득 단계에서. 네네. 그래서 좀 봤죠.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30분이나 걸렸어요.
<laughs>
자, 오늘은 그래서 나눠가지고 이 중요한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가 지금 잠정 합의는 이루어졌는데, 이게 발표도 되었는데 어떤 방식으로 될지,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임대사업자 관련된 부분도 살짝 언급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네네. 그쵸. 네. 네.
자, 일단은 종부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먼저를 얘기하는데, 이것도 이제 합의하고 통과가 되면은 당장 2월달, 예, 예,
그쵸. 2월 달에 통과가 되면 이제 과세 기준일이 종부세 같은 경우는 매년 6월 1일이니까 23년 6월 1일 현재 이제 보유한 예를 들면 2주택을 보유한 자라던가 1주택자라던가 이제 적용된 개정 기준이 적용이 되겠죠.
예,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당장 이제 6월 1일, 그러니까 올해 내는 거는 22년이랑 다를 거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통과만 되면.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기사도 보셨겠지만 여야 합의 사안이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누진과세, 누진세율만 문제고, 나머지는 다 지금 원래 정권이 말한 대로 됐어요.
23년. 네네. 그렇죠.
예, 지금 되는 게 1주택자는 원래 11억 공제에서 12억으로 공제 금액이 늘어났고, 그리고 다주택자도 포함되는 기본 공제액이 6억에서 9억으로 대폭 올랐고, 그렇게 되면 인별과세니까 부부 공동이면 18억까지 낮출 수가 있고요.
12억. 맞아요. 네. 그렇죠. 9억으로. 그렇죠. 올랐죠. 18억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18억이 공제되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아, 근데 어마어마한 거죠.
예, 원래는 12억 공제 받을 수 있던 게 18억, 6억이나 공제 받을 수 있으니까 세금을 크게 아낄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솔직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종부세를 낼 때 일단 금액 계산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첫 번째 기준점이 공시가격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공시가격이 지금 내년에 많이 떨어질 거라고요.
무조건 떨어질 거예요.
예, 많이 떨어질 거죠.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22년에 냈던 거는 공시가격이 1월, 22년 1월 기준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22년 1월은 하락을 안 맞은 가격이란 말이에요. 제일 비싼 가격대.
웃으면 안 되는,
예, 그래서 그거로 해서 맞으니까 하락도 만났어. 종부세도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화가 많이 나는 거지.
거의 이제 멘붕이 오셨죠.
예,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팔아야 된다는 생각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팔으면 뭐 제가 받나요?
네. 음, 아, 못 봤죠.
똥값이죠. 뭐 살려는 사람이 지금 뭐 부족하니까요.
그쵸, 솔직히. 거의 없다고.
예, 예, 그런 매도 타이밍이 아닌데 꼭 매도를 해. 그러니까 이 부동산 투자도 재테크도 잘하는 분과 못하는 분 차이가 자기가 팔아야 될지 사야 될지 시점을 정확하게 구분을 못하는 분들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팔아야 될 시점이 전혀 아닌데 파는 거예요.
네네네.
살 때 힘들게 남들보다 좀 늦게 들어가가지고 비싸게 사놓고 지금 팔면 무조건 손절이거든요.
자꾸 주식이랑 코인이 생각나죠.
예.
<laughs>
아, 저도 비트코인은 그렇게 했어요. 좀 천천히, 자꾸 사람들이 얘기하고 친구들이 얘기하니까, 나도 해볼까?
아, 그러니까 늦게 들어가서 네.
그런데 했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어쨌든, 그렇죠.
똑같죠. 네. 음.
똑같으니까 그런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데, 일단은 거기에 우리가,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갖기보다는 이제 23년 어떻게 잘 버틸까?
네네네. 네네네.
이 매도 타이밍 아니니까 어떻게 잘 버틸까?
그죠.
이게 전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존버죠. 네.
그래서 아무튼 23년은 2월에 통과만 되면 종부세가 크게 줄어들 것 같다.
네네네네. 아, 크게 줄어든다는 거는 명확한 사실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아까 일단 공시 가격이 일단 첫 번째 기준 가격 떨어졌지.
음. 그쵸. 첫 번째 효과.
예, 두 번째가 공제 금액이 늘어났지.
그렇죠.
이게 내려가고 이게 올라갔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여기 이제 과표가 쪼그라들고 거기에 중과세율이 또 일부분 폐지가 돼.
그렇죠. 그렇죠. 총 세 가지 효과가 이제 다 유리하게 변하니까 세율까지.
예, 그쵸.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음,
근데 하나는 문제가 있는 게 대통령 시행령으로 할 수 있는 22년 워낙 세금이 세다 보니까 대통령령으로 할 수 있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60%로 끌어내렸잖아요.
네. 맞아요, 대표님.
근데 이게 이제 여야 합의 사안을 끌어내기 위해서 60이 아닌 23년부터는 80%로 맞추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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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있는데 좀 많은 세무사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사실 60%가 80% 되면 당연히 세부담이 증가하긴 하나 이 공제랑 중과세율 적용 안 하는 게 훨씬 더 크다.
음, 네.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해요. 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만 너무 이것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기보다는 이 많은 걸 얻게 되니까, 예, 그 부분은 이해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예. 일단 그리고 지금 세율 자체도 이제 중과세율 적용하면은 이제 2배가 됐는데 그게 이제 여기서도 문제가 좀 있었어요.
네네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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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재부에서도 발표를 했었고 이게 원래 이제 취득세 문제는 행안부 그리고 다른 세금 이제 기재부 이렇게 나오는데 원래 이제 기준금액 12억 다주택자, 3주택자 이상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합산 공시가격이 12억 미치면 이제 중과세율 적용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가 기재부에서 발표한 게 아니다.
네. 네네네. 네. 네, 과세기준. 네. 네. 그렇죠.
이건 공식 가격이 아니라 예, 과표다, 과표.
말을 참 여러 번 바꿔가지고.
그래서 공시금액 12억이 아니라 이 과표, 과세표준 12억이라고 하면 말이 달라지잖아요.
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과세표준 12억이면 공제금액이 이제 공정시장 가격 비율 80% 계산하게 되면 24억이 되는 건데, 24억이면 시가로 따지면 35억 정도 되는 금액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충, 네네네.
그러면 웬만한 이제 다주택자라고 일컫는 분들 중에 진짜 그 많은 자산을 하신 분들 빼고는 이제 잘만 믹스해서 하게 되면은 세금이 정말 크게 줄어드는, 예, 뭐 60% 70% 뭐, 그리고 인별과세 잘 활용하시게 되면 뭐 거의 안 내게 되는, 뭐 그렇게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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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게 줄어들겠죠, 대표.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것 때문이라도 증여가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예상인데, 23년이 지나도 이월과세가 분명히 그렇긴 하지만 적응하고 그렇죠.
네. 네. 그건 적응할 것 같아. 어쩔 수 없으니까.
적응한 상태에서 종부세를 생각했을 때 무조건 인별로 찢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분산이 너무 많이 나요.
예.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종부세를 확 보유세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아마 23년에도 증여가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 네. 이게 지금까지는 2주택이 되면서부터 중과세를 붙었잖아요.
네. 그렇죠. 중요하죠.
그니까 이게 굉장한 부담이 되기도 하고 이미 다주택자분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증여 생각 안 해도 되는 거야. 어차피 병신 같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이게 2주택까지 폐지고 3주택도 이 과표 12억으로 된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증여를 해야지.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지.
아, 저도 이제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이 돼요.
예.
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큰 변화가 또 되지 않을까.
그쵸. 그런 생각을 조금 예상을 하시면서 이런 개정 사항에 대해서, 개정안에 대해서 조금 이제 의사결정을 하실 때 이런 염두에 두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종부세는 이제 우리가 2월 생각하면 되고, 요거는 취득세랑 조금 약간 또 다른 부분이기도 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취득세는 저번에 얘기할 때, 우리가 2월까지 좀 지켜봐야겠다.
음, 음.
왜냐면 여야 합의가 <laughs> 전혀 아직 기사화된 게 없고, 안 된다고 막 반대만 얘기 나오니까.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얘는 기사로 지금 잠정 합의가 나왔고, 예, 그 중과세율을 최대 세율을 6이 아니라 5로 내린 정도로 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될 확률이 높다.
아, 통과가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걸 생각해야죠. 이제 어떻게든 그 중과세율을 적용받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방법, 그거를 연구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10주택이어도. 예. 응? 맞잖아요. 10주택이어도 과표 그 12억만 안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됐죠, 맞죠.
예.
그렇게 맞죠.
그러니까 그거를 잘 할 수 있는 전략을 좀 짜야 되지 않나. 예.
그 출구 전략들이 있지 않을까.
예, 그게 현실적인 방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매도 타이밍이 아니니까 어떻게든, 예, 버텨야 돼요.
네네, 맞아요. 버텨야죠.
그래서 세금 덜 내면서 버티는 게 최고의 전략 아닙니까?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더불어서 종부세 다주택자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임대사업자의 얘기를 해보자고요.
음, 네네. 네네.
임대사업자가 이제 아파트를 등록하지 못하게 막았잖아요.
음, 바뀌었죠. 네네네.
막고 이게 그 혜택도 그 전에 없앴고, 그 다음에 아파트 자동 말소, 예, 이렇게 하면서 아파트 그 임대사업자로 해서 저가로 임대 공급을 하던 주택들이 대거 다 지금 풀리는 상황이란 말이죠.
뭐, 그쵸. 네네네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임대주택을, 양질의 임대주택을 공공성을 확보해서 늘려주고, 그다음 그만큼의 인센티브를 주겠다라는 게 주요 얘기인데,
음, 음, 네. 그쵸. 계속 이어져 왔던 정책이죠.
예, 근데 여기서 이 임대사업자에 들어가 있던 이게 여야 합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고 여야 합의가 필요 없는 부분 두 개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 음, 그쵸. 대통령령이겠죠, 그죠? 이게?
예, 그 대통령령이 혜택 부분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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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혜택 부분인데 그게 이제 양도세 중과와 그리고 그 종부세 주택수 합산, 예, 이거 배제를 해준다라고 얘기 나왔거든요.
그쵸. 합산배제. 합산배제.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해주겠죠, 대표님.
예.
제가 봐도 다시 부활시키는 게 맞다고 봐요.
예. 근데 이제 시행령 돼서 들어가게 되면 이건 2월이 아니잖아요.
네. 그쵸.
이거는
음. 그 시행, 대통령이 발표되는 즉시예요.
아, 즉시.
네, 대통령령은 그렇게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네네.
예를 들면 저희 다주택 중과 5월 10일 날 발표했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 22년? 그 대통령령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똑같은 효과로 만약에 그런 효과로 대통령으로 이걸 발표를 한다면 바로 적용이 되겠죠. 음.
근데 이제 아파트를 등록하는 부분이,
근데 이게 또 기간도 이게 임대사업자 기간이 지금 10년밖에 안 되잖아요.
네,
이게 참 그런 기간도 조금 이렇게 좀 조정을 해줘야 될 것 같다고 저는 판단되거든요.
예.
솔직히
그러니까 단기가 이번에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왔어요.
저도 확인했는데.
그리고 오히려 장기가 나왔어요. 15년.
근데 대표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진짜 그냥 정신이
종신형 아니에요, 이거? <laughs> 종신형. 어? 15년? 이거는 그냥 이 민간, 그 임대 공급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
저는 네네네 네네네.
사회에 환원하는 사람이 되라. 이 말과 좀 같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음.
15년.
근데 이게 요 해당 예를 들면 그 종부세 합산배제 혜택이랑 다주택자에 대한 임대주택에 대한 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라든지 이런 규정들을 적용을 할 때 요게 정말 효력이 있으려면 그러니까 여러 정책들과 맞물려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이미 지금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 배제라든지 또 1년을 또 연장한 상태고 그러니까 과연 이게 기간을 15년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뭐 10년이나 15년을 만약에 대통령으로 정해서 뭐 이런 혜택들을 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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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했을 때 그게 과연 뭐 양도세 중과배제를 임대사업자를 내가 등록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가 과연 그렇지 않은 자들과 이게 물론 뭐 효과가 있을까?
음, 음, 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게 문제예요.
차별점. 음,
지금은 이게 1, 2년 전만 해도 종부세 합산 배제만 해줘도 좋다고 했을 거야.
네네. 아, 그것 때문에 많이 하셨죠, 솔직히.
근데 지금은 이렇게 종부세 중과에 대한 것들이 좀 많이 러프해졌잖아요.
음. 그 18년 9.13 대책 때 이게 9.13 대책 발표됐을 때 9월 13일 이후에 취득한 임대사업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걸 등록을 해도 아예 안 됐죠.
예. 그렇죠. 안 됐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종부세에 대한 중과나 완화가 들어가 있는데 종부세 합산 배제하면 그게 과연 큰 효과가 있을까요?
글쎄요, 대표.
데미지가 줄죠. 그러니까 저는 그거보다 이 사람들이 임대사업자를 적극적으로 등록하려면 그 15년이라는 걸 감수하면서 들어가려면 종부세 합산 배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양도세에 대한 절대적인 혜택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뭔가 있어야 돼요. 아, 맞아요. 하, 뭐 세율을 건드린다거나, 예를 들면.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죠, 결국에.
그렇죠. 장기보유 특별공제죠.
15년이면은 100% 면제.
그렇죠.
뭐 이런 게 들어가 줘야지.
네네.
이거 15년 동안 적은 완전히 5%로 가면은 그거는 화폐 가치를 완전 이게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종신형이죠, 대표.
이 중에 뭐 진짜 3배 차이 날걸요? 15년 가면?
그렇죠.
주변 시세랑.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임대사업자도 이게 실무로 지금 정책 입안 과정에서 이걸 발표하기 전에 진짜 부동산 시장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다른 정책과의 믹스를 하는 과정에서 좀 사람들이 지금 연착륙이라고 부르려면 진짜 다주택자 진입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임대사업자 활용해서.
그 진입이 좀 중요한 건데.
그쵸. 근데 종부세로만은 부족하라는 거예요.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지금은.
부족해요.
왜냐? 종부세 합산, 그러니까 종부세에 대한 완화책이 없었다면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컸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합산 배제, 어우, 그래, 합산 배제 받고 싶어.
그렇죠. 맞아요. 예,
왜냐면 너무 22년 너무 나 많이 냈어.
맞습니다.
이거 하면 안 내!
음,
좋았어. 하면서 하겠지. 근데 이게 2주택까지는 폐지에 3주택 이상이 돼도 이 시가 35억 미치면 중과세율 안 맞아.
음, 음.
그러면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매력적이라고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
음, 그 양도세를 확 줄여줘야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논할 게 아파트 등록이 되냐 마냐예요. 그 다음이.
저도 순서적으로 봤을 때 그게 맞다고 봐요, 대표님.
예. 예. 그래서 아파트 등록이 지금 돼도 지금 그게 참 그림은 그럴듯하게 누구나 계획은 그럴듯하게 있어요.
음, 음.
처 맞기 전까지는. 예. 보면 2호 이상?
예, 예,
예, 공공성을 확보하기 위해 2호 이상 됐을 때 혜택을 주게 이제 등록을 할 수 있게 신청 여부에 그렇게 되고, 85, 60에서 85제곱 같은 경우에는 20호 이상 이렇게 해야 된다.
예, 민간임대주택법. 예, 예, 예. 음, 음.
아니 그 혜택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규정도 너무 복잡해요, 대표님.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기준점도 15년 하면은 원래는 임대사업자가 이제 수도권 6억, 예, 그리고 그 비수도권이 3억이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기준시가로. 예. 3억. 네, 맞아요.
그거를 9억으로 늘려주는 거예요. 9억, 6억으로.
그런 장치가 필요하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거 늘려줘, 예.
대표님 말씀하신 진입 측면에서.
그게 지금, 그거 풀어주려면 다 풀어줘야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모든 정책이 대표님 말씀처럼 이렇게 하나만 따지면 안 되고, 뭐 종부세만 따지면 안 되고, 혜택이 여러 가지가 많아야지 뭐 할 만한 이점이 있는 거니까 뭐 고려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부족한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음,
그래서 이제 국평, 이 예전에 거랑 똑같이 돌아가긴 돌아갔어요. 그래서 예전에 문재인 정권 때 줬던 그때는 근데 면적 기준도 없고 가액 기준도 없고 최초에.
음, 음. 네.
근데 이게 중간에 이제 가액 기준 만들고 면적 기준 만들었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돌아간 건데, 리멤버로 돌아간 건데, 과연 지금 현재 사람들이 많이 등록을 할지, 사서 등록할지 문제다.
음,
그리고 당장 취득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고, 그거는 할 수 있겠네요.
그쵸.
기존에 갖고 있는 분들, 예, 갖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등록이 가능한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볼 수는 있겠네요.
음, 음, 음. 등록이 가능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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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효익은 있겠죠.
예, 예, 아무튼 지금 이런 부분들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네네네. 뭐 잠정 합의고 개정 아니고 뭐 이렇기 때문에 살펴본 내용들이 다 통과가 실질적으로 법령이라는 게 통과가 돼야 되니까 근데 뭐 말로는 통과가 될 거라고 하니까 일단 미리 알아두시고 내년을 대비하신다는 차원에서 뭐 이제 보유 단계, 뭐 저희 취득 단계, 그다음 뭐 처분 단계, 대표님 말씀하신 뭐 배우자 이월과세라든지 이런 것도 좀 챙기셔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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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종부세 관련돼서 또 임대사업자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23년 바뀌는 세금 오늘도 정리해보면 이 종부세도 2월 달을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과가 되겠죠, 되기는.
예, 그리고 임대사업자는 즉시, 시행령 즉시니까 뭐 내년 뭐 상반기 중에 또 볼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고, 예, 그리고 뭐 그 아파트 등록 위반이나 이런 거는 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되지 않을까. 네. 네네네.
내년
그렇죠.
좀 초반에 될 확률은 거의 없어 보이고요. 내년에 우리가 기대할 건 제 생각에는 이제 규제 지역이 먼저 여야 합의가 필요 없으니까 그거는 위원회만 열어가지고 그냥 주거심의만 열면 되는 거니까 주정심 열려서 이제 강남 3구 빼고 다 풀리는 거.
음. 서서히 풀려야죠. 네. 네. 네네. 그렇죠. 심의위원회에서 빨리 해주고. 일단 수도권 일단 다 풀고.
예.
그렇죠.
예. 아, 서울도 좀 풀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강남 3구 빼고 다 풀리거나 아니면 용산은 같이 섞일 수 있겠다.
네. 음, 음,
용산, 강남 3구 그거 빼고 다.
음,
아, 송파가 불쌍한데 그러면? 송파 많이 빠졌는데. 강남, 서초 강남, 용산 빼고 뭐 다 풀어. 그럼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음, 음.
예. 왜 풀었어? 이렇게 얘기할 사람 없을걸?
그렇죠.
다 고통스러우니까.
상황이. 그렇죠.
예. 그래서 정부가 원하는 건 결국에 폭락 방지, 거래량의 회복, 그리고 그래서 금융권의 안정, 부채의 안정화, 그리고 이게 다 지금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네, 맞아요. 선순환, 맞아요.
역전세 나서, 예, 또 돈을 못 주니까 이 임차인들이 이사를 못 가고 막 이런 게 다 혼합돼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정부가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힘들죠.
정말 뭐 우리 세무사님 위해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유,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그냥 말만 뻔지르르 하게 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실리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원래 우리 세무사님이 법인 전문이신데 제가 또 부탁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또 제가 얘기하는 것하고 진짜 세무사님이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는 다르니까요.
<laughs>
세무사님이 보는 시각에서 얘기할 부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했고, 다음에는 또 우리 법인 전문이시니까 법인에 관련해서도 A부터 Z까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네. 네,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할 때, 주택으로 투자할 때, 상가로 투자할 때, 예, 건물 투자할 때, 예, 그거에 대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챙겨야 되는지 좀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부동산. 그쵸. 맞습니다. 뭐 수익형 건물도 그렇고. 네, 알겠습니다.
다 관심이 많으시니까.
네네네.
23년은 위기의 해가 아니라 기회의 해다.
기회가 해가 됐으면 또 하는 바람입니다.
예. 사서 담으려면 세금을 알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세금 뗄 수 없죠.
세금은 정부에서 다시 주지 않는다. <laughs> 다시 주지 않죠.
<laughs> 맞습니다. 안 주죠.
한번 내면 다시 안 주죠.
뺏어가죠.
예.
네,
뭐 환급되는 뭔가 명확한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잘못 내면은 안 주더라고.
맞습니다.
이게 소명을 본인이 해야 되잖아 또.
그게 가장 좀 짜증나죠, 또.
아니, 뭐 본인이 뛰어가서 본인이 세금 가져갔는데 소명을 나보고 하라는 거지.
제일 답답하죠.
예.
네.
그래서 세금은 사실 좀 희미하게 별로 생각 안 하고 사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정말 알고 싶지도 않고.
그냥 고지서대로 내고 더 이상 안 따져보는 분들이 오히려 건강하게 사시고, 이게 나왔는데 왜 나왔는데 계산하신 분들이 더 불편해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스트레스를 덜 받으세요. 되게 더 불편해하세요. 맞아요.
근데 꼭 틀리는 게 한 5건이면은 한두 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안 살펴보면. 네.
아무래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 이유가.
그래서 여러분들, 예, 맞아요. 그리고 세무사님이 이렇게 있으셔도 또 본인이 아셔야 돼요.
음.
본인이 먼저 또 찾아가지고 얘기도 해주고 해야 더 잘 챙겨주는 거니까요.
아, 그죠. 맞습니다.
근데 우리 다음 이진석 세무회계 대표님은 잘 챙겨주세요.
아,
얘기 안 하셔도 잘 찾아내시고 뭔가 혜택 있는 부분 먼저 얘기해 주시고 하니까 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이 법인 전문이십니다. 예, 그리고 법인을 하다 보면은 또 기장도 해야 되고 하는데 또 놀라운부동산이면 또 싸게 해주시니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시면 또 맡기시고 또 철두철미하게 미리 해주시니까 또 해주셔야, 제가 또 이렇게 해줘야지 영상 계속 나오시잖아요.
그쵸. 아유, 네. 아유,
<laughs> 네네. name tag에 있습니다. 예, 연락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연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1월부터 2월 시간 되실 때, 1월은 또 바쁘시겠네.
네, 대표. 네네.
부가세 또 달이니까.
그쵸. 또 부가세 확정 기간이니까.
예, 2월이 되시면 또 법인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알려주는 시간.
네. 좀 자세하게 또 알아보는 시간을 대표님이랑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